논어 마음학 강설 이어서 가겠습니다. 오늘은 백세 번째 강의입니다. 논어 제팔 권 태백편 십일 장 십이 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. 교만, 예, 교만할 교자지요. 자, 같이 보겠습니다. 예, 십일 장입니다. 자왈 여유 주공지 제 재미오도 사교차린이면 기여는 부족간야이니라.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일 주공의 재주와 아름다움이 있고도 하여금 교만하고 또 인색하면 그 여는 나머지는 부족간야이니라. 좋게 볼 것이 없는 것이니라. 예, 성인인 주공의 그 재능과 재주 그리고 아름다움이 있더라도 그 사람이 교만하고 또 인색하면 그 나머지는 아, 볼 것이 없다. 그 사람을 더 이상 아, 상대할 것이 없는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. 주공의 재주와 그 미는 성인의 어떤 재주와 아름다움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. 그렇죠. 가장 뛰어난 그러한 성인의 그런 재주와 아름다움이 있더라도 교만하면은 하고 인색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교만은 어, 주석서에 보면은 긍과다, 불쌍, 불쌍하게 여길 광자 또는 자랑할 과자인데요. 긍과는 여기도 자랑할 긍자, 어, 자랑할 과자입니다. 그리고 기가 영, 기가 꽉 찼다, 교만하다 우리가 이야기하잖아요. 이것이 이제 사상철학에서는 삿된 마음, 또 사사로운 마음, 사심이라고 해서 교, 긍, 벌, 과 네 가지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태음인은 교심, 그 다음에 어, 소음인은 긍심, 그 다음에 태양인은 벌심, 그 다음에 소, 소양인은 과심 해서 경계해야 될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데요. 이것이 한 글자라면 다 교만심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왜냐하면 긍과를 주석을 이렇게 하셨으니까요. 교, 교만심을 긍심, 벌심, 가심으로 나눠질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리는 인색하다고 어, 비색야라, 더러울 비자, 아, 아낄 색자. 쉽게 말하면 인색하다는 건 어, 더럽게 아끼는 것이다, 이렇게 말씀할 수 있죠. 그 아낌이 지나치는 거죠. 그러니까 너무 어, 관대해도 문제가 되겠지만 너무 인색한 건 아, 말이 안 되겠습니다.
다음 십이 장 말씀 보겠습니다. 자왈 삼년학에 부지어 곡을 어, 불이득야니라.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삼 년을 배움에, 어, 삼 년을 학함에 부지어 곡, 곡에, 어, 봉록에, 그 곡식에, 곡에 이르지 않는 것을, 어, 쉽게 얻을 수가 없는 것이니라. 예. 이 문장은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목적이 어디 있느냐 이런 건데, 삼 년 학을 하면 다들 그것을 쓰고 돈 버는 대로 사용하는 데 아, 나아간다는 거죠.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, 어, 쉽지 않, 쉽게 얻어보지 않, 못한다는 거죠. 그렇지 않는 사람을요. 부정에 부정이니까 긍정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삼 년학은 뭐 삼 년이라는 수의 의미도 있지만 삼 년은 어, 선천이다. 또 자기 내면적 수양의 기간이라 보면 바깥 삼 년은 또 그것을 실천하는 삼재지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렇게 자기 내면적 수행의 학, 성인지학, 천학을 공부하고 지어봉, 봉록에 나아가는 거죠. 이 록은 바로 어, 곡은 록야라 해서 봉록이다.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가 어, 돈벌이로 활용하는 거다, 사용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우리가 배우는 이유가 어디 있냐라는 걸 생각했을 때 그것은 우리가 지금 이 학문이라는 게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성인의 학, 하늘 학문이라고 했을 때 이것은, 어, 당장 쓰는 이런 학문이 아니잖아요. 물론 이제 어떤 과학이라든지 응용학이나 이런 것들은 당장에 내가 그걸 써서 생활을 해야 되고 또 써먹어야 된다 이런 뜻도 일 수 있겠지만 도학 공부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, 어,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.